비전을 우리 젊은이들이 말하라. 많이 오세요. 알겠죠? 요걸 평등하게 밥을 줄 때는 밥그릇이 밥이 똑같아 안 같아? 똑같이 줘야지. 그런데 이걸 가정집이라고 한번 생각해봐. 여기 3살짜리 5살짜리 아들 밥은 작아야 돼 안 작아야 돼? 아버지는 노동을 해. 밥상 커야 돼 밥그릇이. 그 사람이 일한 만큼 밥을 주는 걸 공평이라고 그래. 배당을 제대로 해주면 노조도 안 일어나고 굶는 사람도 없고 전 세계인이 평화가 유지되는 거예요. 이 국민 배당제를 실시해서 이 배당제를 실시해서 국민들에게 공평한 배분을 약속하는 거야. 일하고 싶지 않은 것도 정신병이야. 그건 환자야. 앞으로 해야 될 거 공동체, 공동자본주의. 이걸 뭐라고 그랬다고요? 중산주의. 그래서 여기에 내가 해놓은 공약이 뭐죠? 지난 대선 때 25년 전에 내가 내세운 공약. 국민배당제. 국민배당제. 우리 국민배당제 어떻게 씁니까? 한문으로. 국민배당제 할 때 여기 뭐가 들어가요? 당류자 들어가 안 들어가요? 당류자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에? 국민배당제 할 때 여기 당류자 들어가죠? 그럼 내가 이것이 공동자본주의야. 맞죠? 이것만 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려움이 없어. 그래서 이번에 스위스에서 모든 국민은 300만 원까지 기본 생활비를 지불하자. 이게 국회에 들어갔어. 스위스 국회에서. 왜? 노인들이 노후에 불안해하면 안 되니까 모든 국민에게 스위스에서는 월 300만 원씩을 주겠다. 이게 이번에 스위스 국회에서.
성인에게 2,500 스위스 프랑, 우리 돈 300만 원을 지급하고 어린이와 청소년에게는 650 스위스 프랑, 약 67만 원을
부결됐습니다.
핀란드가 국가 차원에서 세계 최초로 국민을 상대로 일정 금액의 기본소득을 보장하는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매달 70만 원을 지급하는데.
이 기본소득은 국가가 국민에게 최소한의 인간적 삶을 보장하기 위해서 조건 없이 지급하는.
아주 적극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우리도 내가 이 국민 배당제를 하면 우리 국민 잘 살겠어 못 살겠어요? 세금 400조에서 아껴서 200조는 여러분 통장에 꽂아주는 거야. 재벌들 자기 돈 많이 들어오면 국가 세금 공제하고 나머지 여러분 통장에 직접 꽂히는 거야. 누가 중간에 거쳐 안 거쳐? 안 거쳐요. 그것만 분배해주는 기관이 있어. 국세청에서 합니다. 어때요? 그럼 매일 매달 자기 통장에 재벌들이 돈, 땅을, 아파트를 큰 빌딩을 판 사람의 그 이익금에서 일부가 꽂혀, 재벌에 돈 버는 거 1년에 소득에서 꽂혀. 맞아. 부동산 매매할 때 그 차액에서 자기 통장에 꽂혀. 모든 사람의 수입이 자기한테 꽂히는 거야. 무슨 얘기가죠? 그래서 이 배당제 할 때 배자, 이거. 이게 뭐요? 당류자죠? 당류자 맞잖아. 당류자 보세요. 우리가 발효할 때 이 당류자 들어가 안 들어가요? 발효도 내가 이야기했죠? 발효도 당류자가 두 개 들어갑니다. 예. 그 다음에 간장 할 때, 간장 할 때도 당류자가 들어가요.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간장, 된장 할 때, 이게 간장인데, 된장 할 때도 이 들어가 안 들어가요? 들어갑니다. 막장 할 때도 들어가고, 당류자 들어가죠. 의사, 당류자 들어가 안 들어가요? 에? 의사 할 때도 여기 당류자 들어가지? 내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이렇게 당류자가 들어가요. 의사도 당류자 들어가. 이렇게 발효, 간장, 의사. 그러니까 이거. 배당. 배당에도 당류자가 들어가요. 그 당류자는 소주, 술주자 할 때, 소주 할 때, 소주 할 때 당류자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아니, 이 주자 잘못 썼어. 소주 할 때는 저렇게 쓰면 안 돼요. 당류자가 앞에 들어가고 마디촌자야. 에? 그럼 탁주 할 때, 탁주, 당류자 들어가, 안 들어가요? 탁주. 여러분이 말하는 탁배기, 탁주. 당류자 들어가죠? 탁주. 그런데 탁주 할 때는 이 주자를 써요. 왜 소주 할 때는 이 주자를 쓸까? 응? 탁주 할 때는 요 술주자를 써요. 소주 할 때는 술주자 안 씁니다. 이 무슨 주자죠? 무슨 주자예요? 옛날에 임금은 소주만 먹었어요. 소주. 탁주나 이런 거 정종 안 먹어요. 임금은 소주만 먹었어요. 그래서 세계에서 제일 좋은 술이 소주예요. 제일 좋은 술은. 그 왜 여기다 소주는 이 주자를 쓸까? 에? 아, 잘 들으세요. 이거는 도수가 높아. 도수가 높으니까 술을 먹을 때 닭이 다 이 술을 먹을 때 꼭 한 몇십 분씩 쉬어야 되는 거야. 마디촌자. 그러니까 조금씩 쉬어가면서 먹어야 되는 거야. 독하니까. 근데 막걸리는 세 번 쉴 필요가 없어. 그러나 막걸리 먹는 방법이 또 정해져 있어. 술주자 옆에, 이 당류자 옆에 점이 세 개 있잖아. 그러니까 요거는 뭐예요? 닭에 5시부터 7시까지 유시에 먹어라. 닭시에 먹어라 이거지. 소정에 일찍 먹고 들어가라. 요거는 뭐라고요? 두 번째 거는 닭이 벼슬이 있어 없어요? 닭벼슬. 닭벼슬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닭벼슬처럼 권위 있게 먹어라. 술을 갖다가 점잖게 먹어라 이 소리지. 세 번째 요거는 세 가지잖아. 세 번째 요거는 뭐죠? 어? 요거는 권위 있게 먹어라. 세 번째. 어? 아니 우리 구리시에서 오신, 예, 뭡니까? 예. 하나는 요거는 말입니다. 이 술을 닭이 물 먹듯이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을 조금씩 먹잖아. 그래서 술을 조금씩 마셔라. 한꺼번에 꿀꿀꿀 먹지 마라. 그래서 요 세 가지가 있는 거죠. 예? 그거는 내가 이제 참고로 말씀드린 거고, 당류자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당류자는 이런데 꼭 들어갑니다. 아주 중요한데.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 발효가 융합의 3대 요소에 들어가요. 3대, 융합의 3대 요소 들어가는데, <clears throat> 혼합하지. 그 다음에 융합이 들어가요. 융합. 그 다음 뭐죠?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돼? 발효가 들어가는 거예요. 발효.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세 가지가 혼합, 융합, 삼합, 이게 융합의 3대 요소인데, 이 발효가 안 되면은 이게 의사가 수술을 아무리 잘해도 요 당류자는 귀신이 작동하는 거예요. 귀신이. 그러니까 귀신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은 환자를 고칠 수, 신의 처리를 왜 주겠습니까? 의사가 자기 딴에는 최선을 다했는데 똑같은 맹장을 수술했는데 이상하게 한 사람은 낫고 한 사람은 죽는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침범할 수 없는 세계가 발효에 들어있는 거야.
닭유자는. 그러니까 배당도 인간이 계산할 수 없는 세계가 이 배당 안에 들어있어. 그러니까 여러분이 남한테 이거 닭유자가 들어간 글자인데 이런 거 있어, 이런 거. 이게 뭐죠? 배려. 남한테 배려할 때는 어딘지 모르게 귀신의 도움이 영적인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내가 저 사람한테 배려심이 생길 때는 뭔가에 끌리는 거지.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이 배자, 당류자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배당을 제대로 해주면 노조도 안 일어나고 굶는 사람도 없고 전 세계인이 평화가 유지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놈의 배당을 요걸 안 하는 거야. 평화를 안 하고 뭐요? 불평등하게 하다 보니까 공평과 평등이 합치면 평화가 오는데, 공평은 무슨 뜻입니까? 우리 저 친구.
공평은
무슨 뜻이요?
많은 사람들한테 골고루 혜택이 돌아가게.
평등은 그러면? 평등은 이제 뭐 그렇게
기회 평등이 어떻게 보면 그 공평으로 보여.
아니야. 평등과 공평은 다른 거야. 공평은 평등과 반대야, 반대. 자, 보세요. 여기 밥상이 있잖아. 밥상이. 이게 밥상이야. 여기 식구가 이렇게 앉아 있어요. 자, 봐요. 요걸 평등하게 밥을 줄 때는 밥그릇이 밥이 똑같아, 안 같아? 똑같이 줘야지. 그런데 이걸 가정집이라고 한번 생각해봐. 여기 3살짜리, 5살짜리 아들 밥은 작아야 돼, 안 작아야 돼? 아버지는 노동을 해. 밥상 커야 돼, 밥그릇이. 그 사람이 일한 만큼 밥을 주는 걸 공평이라고 그래. 맞아, 맞아요. 이거는 그 사람이 죄를 진 만큼 석고대죄할 때 내가 공평한 재판을 한다고 그래서 안 그랬어요? 거기는 평등 재판이 없어요. 어떤 사람은 천국으로 하고 어떤 사람은 버러지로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돼지로 태어나고 그래요. 어떤 사람은 재벌로 태어나고. 그때 왜 불평등합니까? 그러면 되겠어요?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한 공평한 재판을 한단 말이에요. 신은. 이 하늘은 공평이 원칙이야. 이해갑니까? 인간들은 뭐예요? 평등이 원칙이야. 알겠습니까? 근데 이 공평은 하늘의 뜻과 인간의 이 평등심이 합쳐져야 평화가 오는 거예요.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전쟁하게 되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래서 공평은 그 사람의 일을 열심히 한 재벌은 수입이 좀 많아도 돼, 안 돼?
맨날 빈정거리고 논 사람은 기본급이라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수입의 차이는 있어 없어? 근데 우리는 개인 자본주의는 이 사람한테 수조를 줘버려. 이 사람한테는 10,000원도 안 줘. 이거는 공평도 너무 잘못된 공평이란 말이야. 맞아, 맞아요. 그래서 나는 이 국민 배당제를 실시해서, 이 배당제를 실시해서 국민들에게 공평한 배분을 약속하는 거야. 평등은 아닙니다. 알겠죠? 하늘에서는 공평을 위주로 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은 조금 더 먹으라 이거야. 어? 실업자는 조금 덜 먹으라 이거야. 그거지. 모든 사람을 굶겨놓는 사람이 있으면 돼, 안 돼? 일하고 싶지 않은 것도 정신병이야. 그건 환자야. 그 사람 보고 너는 왜 일 안 하냐 이래가지고 따지고 굶어라 이러면 됩니까? 그러면 살인 강도가 나와. 맞아, 맞아요?